안녕하세요. 멸치랑 콩이랑입니다. 오늘은 저희 화단에 연화바위솔과 매화바위솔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화분은 작은 이런 화분에다가 연화바위솔을 심었는데 그렇게 풍성하게 되지는 않아도 장마통에 하나도 물러지는 현상은 없었습니다. 크지는 않았는데 그냥 작은 애들도 물러지지는 않고 이렇게 잘 크고 있네요. 이 연화바위솔은 이름은 모르겠습니다. 이름은 모르겠는데 이 장마에도 이렇게 싱싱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 아이도 분경식으로 만들어서 장마 전에 심었더니 이것도 물러짐은 없고 그런대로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자구는 많이 안 달았는데 그런대로 견디어서 살아남아 있습니다. 이 아이는 제주석에 위에다가 심었는데 어제까지 싱싱하게 잘 자라고 이 장마, 긴 장마에도 견뎌주고 있더니 어제 햇빛이 너무 뜨겁게 나놓으니까 좀 시들한 것 같아서 제가 그늘에다 넣고 넣어놨는데 또 햇빛이 들어와서 옮겨줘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장마를 얘들은 잘 견디준 애들입니다. 이렇게 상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작은 뚝배기, 공기 뚝배기에다가 이렇게 심은 애들은 이렇게 이 장마 직전에 제가 심었는데 물러지지 않고 이렇게 잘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얼마나 비가 왔는지 마사는 다 쓸려 내려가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.
뭐 여러 달이 안 지나 놓으니까 풍성하지는 않아도 뭐 장마에 그렇게 물러지고 그런 거는 없습니다. 이건 아마 화면상으로 여러 번 봤던 연화바위솔입니다. 그런대로 잘 견뎌주고 있습니다. 여기엔 장독을 잘라서 그 아랫부분에는 목도리처럼 용어를 심었고 위에 매화바위솔을 심었는데 그 용어를 심으면서 가운데 돌을 많이 넣고 매화바위솔 심는 데는 조그만 흙을 위에 덮고 마사와 흙을 섞어서 덮고 매화바위솔을 심었더니 여기는 그 많은 비를 맞아도 이렇게 거의 다 살아있어요. 햇빛이 나니까 여기 한쪽에 여기 조금 간 흔적이 있네요. 이렇게 싱싱하게 지금 꽃을 다 달았습니다. 이렇게 꽃이 피고 있네요. 다음은 저희 집에서 그 인기 있었던 3단 연화바위솔, 삼색 3단 연화바위솔. 저번에 저도 올리고 야생화 블루베리님도 올린 3단 연화바위솔이 지금 2단, 3단은 완벽해요. 한 아이도 안 갔을 정도로 이렇게 촘촘하게 자구도 안 떼고 그래 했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그런데 1층은 거의 다 허물어졌다. 거의 다가 아니라 완전히 다 허물어졌죠. 그래도 이렇게 낮게 해서 이렇게 심었는데 그래도 새끼랑 그래도 줄기가 살아 있어서 이걸 좀 날이 시원해지면 이걸 뽑아서 다시 그 마사돌을 좀 많이 넣고 해가지고 다시 이식을 하면 얘들이 내년에는 이런 애들처럼 풍성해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다 뭐 비가 아무리 와도 비가 와서 허물어지는 게 아니라 사람이 전부 다 몰라서 잘못 그 환경에 그 먼저 적용을 사람이 못하고 식물을 식재했기 때문에 가는 게 아닌가, 이 2단 3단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정말 식물들은 강합니다. 이렇게 땡볕에 사람도 참 말라질 정도로 강한 햇빛인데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네요. 근데 좀 시들시들해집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